미끼라고 들어보셨어요?
미, 미끼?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이 미끼 분들이거든요.
어. 미끼를 뭐 물어버리시고 뭐 이런 뭐 낚시터 가는 건가요?
미디어 끼쟁이.
아, 아, 정말 줄임말 너무 좋아하신다. 미디어 끼쟁이 미끼. 아, 어디 가면 그 미끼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건가요?
미끼의 냄새를 따라가시죠.
냄새? 한번 후각을 발휘해서 미끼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니? 어디 있니 미디어 끼쟁이들?
이번 시간은 박성희 탐정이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를 찾아가는데요. 인천 시민의 미디어 놀이터로 불리는 이곳으로 함께 가볼까요?
야, 넓다, 넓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 탐정님.
어, 예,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계셨군요.
네.
어, 선생님도 혹시 그럼 미끼?
끼는 없는데 미디어에 관련된 사람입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laughs> 아니, 오니까 볼 게 너무 많은데요. 이거 좀 소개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곳인 건가요?
인천시청자미디어센터는 인천 전역에서 아이부터 노인까지 인천 시민분들이 올드미디어에서 뉴미디어까지 미디어에 대한 모든 것을 학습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예. 미디어의 모든 것이요?
네, 각계각층의 시민분들이 미디어 올바르게 활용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미디어 교육을 하고요.
음.
또 청소년들이 미디어계 진로를 탐색할 수 있도록 미디어 체험, 그리고 콘텐츠 제작을 지원하려 하기 위해서 저희 시설 장비를 대여해주고 이제 이렇게 미디어를 활용한 창작물들이 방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미디어 제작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다면 어, 저도 좀 한 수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저도 체험하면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어떤 걸 먼저 좀 봐야 될까요?
아, 오늘 체험하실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 그래요?
먼저 저쪽부터 가시죠.
아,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저쪽입니까?
맞습니다.
예, 단호하신 분 만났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인가요?
네.
가시죠. <laughs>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는 이천십사 년 팔월 송도에서 문을 열었는데요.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한 이곳은 현재까지 칠십오만 명의 시민들이 교육, 체험, 장비와 시설 대관 서비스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제작 지원을 받아 창작한 이천칠백 편의 작품이 방송국과 온라인을 통해 송출되기도 했습니다. 미디어 관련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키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야, 체험할 것도 많고 볼 거 너무 많네요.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여긴 또 어디예요?
저곳이 바로 저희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분들이 미디어 활동을 하시는 공간입니다.
아니, 어떤 활동들 하시는 건가요?
저희 센터가 인천광역시 노인인력개발센터와 협력해가지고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이 미디어로 인생 이 막 시작하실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아, 인생 음악을 아낌없이 지원하고 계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세상에 그 현장 안 볼 수가 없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갔다 올게요.
네.
어머나, 와, 멋있다.
시니어들의 활기 넘치는 생활을 돕기 위해 개설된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 참여자들을 어서 빨리 만나볼까요?
어머나, 경쾌한 음악이 나오는데 뭐죠? 이게 뭐 보고 계셨던 거예요?
작년에 이제 저희들 우리가 이제 유튜버를 하면서 이제 각자 자기의 얘기들을 영상으로 제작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던 제 얘기입니다.
아, 어, 아, 너무 멋지시면 지금 인생 이막에 지금 해가 쫙 떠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신 거예요?
어, 저희들이 한 저 같이 활동을 한 거는 한 삼 년 전부터 같이 활동을 했었는데, 어, 인천 시청자 미디어 센터와 아, 인천광역시 노인인력개발센터에 그 협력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그 시니어 유튜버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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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아가가지고 올해는 어, 인천광역시 시내의 그 기관에 그 행사의 그 홍보 영상 같은 거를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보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응. 아, 그럼 지금 보이고 있는 화면들 다 직접 제작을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아, 선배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아, 저도 못하는 작업을 이렇게 하고 계시다니 너무 멋지시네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어떤 의미 때문에 이렇게 모여 계시는 거예요? 응, 응,
내일 모레 저희들이 그 인천 홍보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우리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의 홍보 영상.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어, 각 이제 인천 시내에 있는 그 기관에서 어, 어떤 홍보 영상이 필요하면은 저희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을 찾아달라 하는 그런 홍보 영상을 저희들이 지금 제작하기 위해서 오늘 기획회를 하는 거죠.
아, 응, 응. 그러면 촬영도 여기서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저희들이 지금 오늘 지금 마지막 장면으로 어, 지금 저 우리가 인터뷰하는 장면을 이제 찍으려고 우리 스스로 같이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장비를 준비해 놓고 지금 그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찰나에 지금 선생님들이 오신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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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제가 방해하지 않고 한번 따라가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트 너무 잘하시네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방송을 준비하는 시니어 미디어 제작단. 각자 맡은 업무를 잘 수행하고 있는데요. 모르는 것은 서로 알려주고 챙겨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인생 이막 잘하고 계시는 거 맞죠?
아, 인천 미디어의 모든 걸 만나보고 싶으면 어디로요?
인천시청자미디어센터.
<laughs> 이제 동화되셨군요. 맛있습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인천의 모든 것들을 알리고요. 거기다가 인천 시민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장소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더욱더 큰 미래가 기대되는 곳이 바로 이곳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눈부신 발전을 기원하면서 인천탐구생활 미션 종료해보겠습니다. 어, 눈부시지만 종료해볼게요. 인천탐구생활 미션 종료!
모두의 이야기 빛나는 곳 인천시청자 미디어 센터. 서로 손 맞잡고.